소수의 덧셈. 오늘은 소수 두 자릿수의 범위에서 소수의 덧셈 방법에 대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배움이야, 노란색 찰흙과 빨간색 찰흙을 섞어서 주황색 찰흙을 더 만들어 보자.
노란색 찰흙 영 점 오 킬로그램과 빨간색 찰흙 영 점 이 킬로그램이 있어. 이 찰흙들로 주황색 찰흙을 만들면 몇 킬로그램일까?
덧셈으로 구할 수 있어.
영 점 오 더하기 영 점 이? 그건 어떻게 계산하지?
그럼 지금부터 영 점 오 더하기 영 점 이처럼 소수의 덧셈을 해볼까?
영 점 오 더하기 영 점 이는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까요? 우선 영 점 오와 영 점 이만큼 각각 색칠해 볼까요? 전체 크기가 일인 종이를 열 칸으로 나눈 것 중에 한 칸은 영 점 일입니다. 영 점 오는 다섯 칸을 칠합니다. 영 점 이는 두 칸을 칠합니다. 둘을 더하면 모두 얼마일까요? 영 점 오를 색칠하고 이어서 영 점 이만큼 더 색칠합니다. 색칠된 칸이 일곱 칸이니까 영 점 칠입니다.
아, 이제 알겠다. 주황색 찰흙은 영 점 칠 킬로그램이구나.
영 점 일의 개수를 이용하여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. 영 점 오는 영 점 일이 다섯 개이고 영 점 이는 영 점 일이 두 개입니다. 그럼 영 점 오 더하기 영 점 이는 영 점 일이 모두 몇 개일까요?
다섯 개와 두 개를 더하면 영 점 일이 모두 일곱 개이므로 영 점 칠입니다.
아, 이렇게 계산해도 영 점 칠이 되는구나.
이번에는 세로로 계산해 볼까요? 먼저 영 점 오와 영 점 이를 소수점끼리 맞추어 세로로 씁니다. 그 다음 자연수의 덧셈처럼 같은 자리 수끼리 더합니다. 마지막으로 소수점의 위치를 맞추어 계산 결과에 소수점을 찍습니다.
아, 영 점 오 더하기 영 점 일을 세로로 계산해도 영 점 칠이 되는구나.
일 점 칠 더하기 영 점 사이도 같은 방법으로 계산해 볼까요? 먼저 일 점 칠과 영 점 사이를 소수점끼리 맞추어 세로로 씁니다. 그 다음 자연수의 덧셈처럼 같은 자리 수끼리 더합니다. 마지막으로 소수점의 위치를 맞추어 계산 결과에 소수점을 찍습니다.
아, 소수의 덧셈은 같은 자리수끼리 더하면 되는구나.
오늘은 소수 두 자릿수 범위의 소수의 덧셈 방법에 대해 공부했습니다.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? 영 점 오 더하기 영 점 이는 이렇게 계산했습니다. 일 점 칠 더하기 영 점 사이도 같은 방법으로 계산했습니다. 이처럼 소수의 덧셈은 소수점끼리 맞추어 세로로 쓰고 같은 자리 수끼리 더합니다. 그 다음 소수점 위치에 맞게 계산 결과에 소수점을 찍으면 됩니다.
오늘은 소수 두 자릿수의 범위에서 소수의 덧셈 방법에 대해 알아봤어요.
친구들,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!